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스페인 요리 감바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도 굉장히 간단해요. 먼저 새우, 올리브유, 마늘, pepperoncino, 그리고 찍어 먹을 수 있는 빵, 이 정도만 있으면 돼요. 정말 간단하죠? 그러면 긴 말하지 말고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큰 새우로 만들고 싶었는데 마트에 칵테일 새우 중에 라지 사이즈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수고스럽지만 손질이 안 돼 있는 냉동새우를 구매를 했습니다. 12,000원 주고 구매를 했고요. 40마리 정도가 들어있대요. 사이즈는 굉장히 큰 편이에요. 이걸 지금부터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냉동된 것들은 해동을 시키고 다시 재냉동시키면 세균에 오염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한 번에 요리하실 만큼만 꺼내서 해동시켜야 돼요. 새우를 손질하는 방법의 첫 번째는 냉동된 새우를 찬물에 3분 동안 담가주면 된대요. 그래서 찬물에 3분 동안 담가줄게요. 새우가 얼어있을 때는 딱딱해서 여기저기 찔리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세요. 새우를 찬물에 녹여줬고요. 이제 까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새우에 이렇게 물총이 있어요. 꼬리에 보시면 여기 나와있는 물총이 있거든요. 이걸 빼주세요. 머리도 떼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다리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다리가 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세게 쓸어주세요. 그 다음에 등껍질까지 제거해주시면 됩니다. 꼬리는 있는 게 예쁘니까 그 옆에 있는 껍질부터 벗겨주세요. 이제 마지막인데요. 요지 같은 걸로 두 번째, 세 번째 마디를 찔러주시면 이런 게 걸려 나와요. 이거 제거해주세요. 새우 손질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새우 손질하는 게 굉장히 번거로운 작업이니까 여러분들은 급하신 게 아니라면 칵테일 새우 원하시는 거 골라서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키친타올을 깔아주고 생선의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기름에 튀기는 거기 때문에 물기가 있으면 기름이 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키친타올 위에 펼쳐주고 한 번씩 꾹 눌러줄게요. 그리고 소금과 후추를 사용해서 새우에 밑간을 해줄게요. 마늘을 썰어줄게요. 마늘은 너무 얇게 썰면 새우가 익기 전에 마늘이 다 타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마늘은 적당한 크기로 너무 얇지 않게 썰어주세요. 저는 한 이 정도 두께로 잘라줬어요.
마늘이 이만큼이나 들어가? 할 정도로 많이 넣어주셔야 오일에 마늘 향이 많이 배고 풍미가 좋거든요. 마늘은 많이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감바스를 해먹고 나서 나중에 그 오일을 가지고 오일 파스타를 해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때 이 마늘이 남았다면 그 마늘을 다시 사용해서 해줘도 되니까 마늘을 많이 준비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페페론치노가 들어가잖아요. 이거는 그냥 통째로 사용하셔도 되는데 반을 자르면 더 매운맛이 잘 우러나기 때문에 잘라서 사용할게요. 저는 매콤한 걸 좋아해서 좀 많이 넣을까 했는데 이게 워낙 매운 고추잖아요. 그래서 이만큼만 넣어볼게요. 이렇게 살짝 칼집만 내주셔도 되고 반 잘라주셔도 돼요. 이 고추 씨까지 같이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재료 준비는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끓여줄게요. 팬에 올리브유를 재료가 잠길 만큼 충분히 넣어주세요. 올리브유는 끓는 점이 낮기 때문에 중불이나 약불에서 서서히 끓여주시는 게 좋아요. 마늘이랑 페페론치노를 넣어주는데 올리브유가 끓기 전에 약간 달궈졌다 싶을 정도에 넣어서 마늘이랑 pepperoncino 향을 내주세요. 감바스 요리할 때 절대 센 불로 해주시면 안 되고요. 계속 새우를 넣은 이후에도 불 조절하시면서 요리 마무리해주세요. 올리브유가 달궈졌으면 마늘을 넣어주세요. 페페론치노도 넣어줄게요. 마늘이 구워지는 동안 저희는 바게트빵 구워줄게요. 이렇게 마늘이 노릇노릇하게 익어가면 새우 넣어주세요. 한번 맛을 보시고 좀 싱겁다 싶으시면 소금 더 추가해주세요. 빵에 찍어 먹을 거니까 약간 짭짤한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하면 초간단 감바스 완성되었습니다. 새우 손질하는 것만 없으면 정말 간단하죠? 마늘만 썰고 그냥 기름에 다 넣고 바로 조리해주시면 되니까 진짜 간단하고 근데 정말 맛있고 어느 누가 요리 초보가 해도 실패할 수 없는 그런 요리인 것 같아요. 저는 기름의 양을 나중에 파스타 먹을 것까지 생각을 해서 좀 넉넉하게 넣었어요. 근데 정말 감바스만 딱 드실 거라면 기름 조금 덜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아까 구워놓은 빵 있고요. 찍어서 마늘 올리고 새우 올려서 이 기름에 마늘 향이 잘 배어 있어서 진짜 풍미가 좋고요. 페페론치노가 들어가 있어서 기름인데도 이렇게 많이 찍어도 느끼하지가 않아요. 게다가 새우까지 들어가서 너무 맛있어요. 자, 이렇게 너무 간단하고 정말 맛있는 감바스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는 지금 딱 생각나는 게 요즘같이 쌀쌀한 날씨에 캠핑장 가서 정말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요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분위기 내기도 되게 좋은 것 같고 요리 못하시는 초보분들도 맛없을래야 맛없을 수 없는 요리니까 분위기 내고 싶은 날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